자, 일단은 지금 형이 헤드셋을 받았는데, 아, 마이크는 이거 아니야.
Mic off.
일단은 형이 지금 헤드셋을 받아가지고 배그를 한 4판 정도 5판 정도 하면서 북행 왔다 갔다 하면서 좀 설정을 좀 바꿨어. 검색도 좀 많이 하고 어떻게 하면은 최상의 그거를 이퀄라이저를 맞출 수 있을까 맞춰봤는데, 혹시라도 이거 설정 때문에 좀 피곤했던 사람들은 지금 화면 보이는 그대로 이퀄라이저 세팅 그대로 요대로 따라하면 된다. 옵치든 뭐든 서든이든 뭐든 요대로 하면은 FPS 게임은 완벽할 거야. 자, 그리고 드디어 형이 어떻게 보면 꿈에 그리던 배그 장비를 다 맞췄어. 솔직히 키보드랑 마우스는 자기 손 자기 감각에 따라 따라가는 거고, 특히 키보드 같은 경우는 아무 상관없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은 모니터랑 헤드셋인데, 이거를 모니터 같은 경우는 형이 운 좋게 협찬을 받고 있어가지고 벤큐에서 지원을 해줬고, 요 제품 요거에 대해서도 나중에 기회 되면 영상을 한번 찍을게요. 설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것저것 막 건드려야 될 게 꽤 있거든, 알겠지? 그 다음에 헤드셋 요건데 진짜 좋아. 진짜 진짜 좋아. 물론 이거랑 게임 실력이랑 별개긴 한데, 일단은 모든 세팅을 맞추고 이제 제대로 이제 녹화해가지고 진행을 할까 생각 중이거든. 한번 보자고요, 어떤 느낌인지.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긴장된다, 긴장돼. 막 장비 바꾸니까 막 내가 다 긴장된다, 긴장돼 진짜 막. 아, 많다 많아. 옥상으로 먼저 떨어지자. M16 1층으로 가자. 저 뭐고? 어휴, 저 뭐고? 베린이 안녕. 무적존에 없어. 소리 안 들려. 야, 소리 너무 잘 들린다. 거의 뭐 합법적으로 핵 쓰는 느낌이다. 지금 머릿속에 막 그려지고 있거든. 내가 지금 움직여도 되는지, 파밍을 하러 왔다 갔다 해도 되는지. 발자국 소리가 다 저 앞에 한 명 다 들려가지고. 나 지금 바깥에 지금 사보작 소리 들렸거든. 왼쪽. 방금 또 들렸네. 온다. 파쿠르한다. 내 봤나? 내 봤네. 못 본 것 같은데. 야, 왼쪽에 한 명 더 있다. 전만은 내 총소리를 들었으면 안에 뭐 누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들어오든지 말든지 해야지. 정말 헤드셋 바꿔야겠다. 1층인지 2층인지 확인 못한 것 같은데. 무독전에는 없어. 소리가 안 들려. 내 위에 한 명 있고. 야, 작은 다리.
핵이다, 핵. 핵이야, 핵. 이 정도면은 진짜 위치핵이랑 똑같다. 발자국 소리 들리지? 안으로 파쿠르 했네. 저 밑에, 왼쪽 밑에 온다. 총도 없노 전마는. 아, 총 있네. 뭐하노? 오케이, 사부작 또 돌렸고 파쿠르 했고. 일단 여기 하나 있지. 다른 놈은 모르겠어. 이 안에는 없는 것 같아. 사운드가 하나도 안 들리거든. 근데 어? 야, 소리 들리지? 2층 요 위에. 안으로 파쿠르 할라나? 철! 바로 앞에 가자. 야, 이거 핵이야. 헤드셋 하나 바꿨는데 이거 핵이다, 핵 진짜. <laughs> 야, 게임이 딴 게임이 돼버리는데. <laughs> 여기를 또 건너가야 된다. 돌아버리겠다 진짜. 하, 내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이걸 또 어떻게 건너노 진짜. 자기장 진짜, 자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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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씨. 오른쪽 카고팔. 섬 쪽인가? 섬에 있나? 일단 안 보인다 섬 쪽은. 어? 야, 수류탄 터진 다음에 총소리 들었지? 두 발. 전망 양각 잡힌 것 같은데? 양각 잡힌 것 같은데 전망? 아, 전마 잡고 가자. 연막탄 아까운데 전마 잡고 가야 돼. 아니면은 지금 물을 못 건너. 전마 지금 양각 잡힌 것 같으니까. 뭐하나 씨. 어, 맞네. 양각 잡혔네. 양각 잡혔네. 총소리가 멀리 들린 거 보니까 내한테 수류탄 던진 놈이 잡힌 것 같아. 앞에 전마 파밍하나? 나를 봤나? 페이크 안 통하는 거 보니까 지금 파밍하는 거 같은데? 내 못 본 거 같은데 맞지? 지금 좀 파밍 끝났겠고 그 다음에 드링크 빨고 있었겠고. 무리해서 잡으러 가자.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간다.
이거 선택해야 되거든? 왼쪽으로 갈지 오른쪽으로 갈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저 계곡으로 가자. 계곡으로. 계곡으로 가서 자기장을 한번 믿어보자. 아, 이건 너무 안 좋은데 상황이. 근데 나는 야 형은 와이는 진짜 자기장이 운이 없겠네. 야, 저 계곡에 기다리고 있으면 그냥 끝난단 말이야. 지금부터 <laughs> 답도 없는데 저 안에 기다리고 있으면. 최대한 능선을 이용해가지고 조금이라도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들자. 여기 있대 말해. 없어. 소리 안 들린다. 아, 자리 괜찮네 생각보다. 자, 야, 자리 괜찮은데 생각보다. 전부 다 길 건너에서 싸우고 있고 지금. 저 위에서 쏘면 답도 없고. 길 건너에서 싸우고 있다. 괜찮다 아직까지는. 길 건너에서 싸우고 있다. 다 길 건너야. 다 길 건너야 지금. 다 길 건너. 아직 시간 많아. 괜찮아. 천천히 하자. 천천히. 쏘면 안 돼. 아직 쏘지 말자. 이 정도 자기장 위치면은 전마가 누군가의 총에 맞을걸. 저 봐라, 저 봐라. 요 바로 앞에 있는데? 요쪽에 바위에 있나? 저 있네. 와, 진짜 핵이다, 핵이야, 핵. 자, 내 총소리 들려줬으니까 저 바위까지만 가자. 그리고 아까 길 건너에 뛰던 놈 마무리해야 된다. 어딨노? 저 있네. 약간만 더 왼쪽. 조금만 더 왼쪽.
집중. 아, 저 바위 있으면 그냥 죽는 건데. 일단 집중하자. 다음 자기장 한번 보고 가자. 하, 진짜. 야, 정보가 너무 없다. 모르겠다. 건너편인데. 일단 여기 한번 확인하고, 여기 없으면은 안전하게 가면 되거든. 없어. 올라가 보자. 야, 자리가 너무 안 좋은데. 은폐가 할 게 하나도 없다. 연막은 좀 있어서 다행이긴 한데, 이 가다가 한번 잘못 걸리면 연막 다 써야 돼 이거. 지금 정보가 너무 없어. 정보가 없어 지금. 능선 나무 뒤에 있을 수도 있고. 일단 야, 저 능선이가 바위가, 아, 씨, 헷갈리네. 능선이면 연막 다 써야 되고, 바위면은 조금 나무 뒤에서 버틸 수 있긴 한데, 일단 연막 하나는 최대한 아끼보자. 아끼긴 뭘 아껴, 씨. 능선이면 그냥 바로 끝나는 건데, 씨. 와, 전 나무들 사이에 있을 거 아이가. 오른쪽은 내가 볼 땐 따개비 쪽에 딱 달라붙어 있을 거야. 오른쪽은 잠시 신경 끄고, 아까 내 카고팔 쏜노 금마만 좀 신경을 좀 써보자. 나무 뒤에는 없는 것 같고 일단은. 그러면은 연막 쓰지 말걸. 아, 다 썼다 씨. 나머지 한 명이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지금 어떻게 뭐 움직이질 못하겠다. 저 있네 따개비 위에. 하, 머리 한 대만 맞추자. 지금. 아우 씨, 조금 더 위에 쐈어야 되는데. 아, 아깝다. 나머지 한 명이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지금 붙지를 못하겠다. 연막도 다 썼고.
아, 미안하다 얘들아. 여기까지가 한계다 형은. 일단 가볼게. 머리. 총소리 하나만 난 거 보니까 위에 있는 애가 이겼네. 그러면은 나머지 한 명은 전마 따개비 바로 밑에 엎드려 있었겠네. 아, 연막을 그때 하나를 남겨뒀어야 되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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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짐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